모든 것들 먹을 옷 입을 옷을 다 갖고는 태어났는데 사람에 대한 보살핌이 없었어요. 아무리 가족이 있어도 사람들 시비 구설수에 너무 이끌리다 보니까 내가 내 멘탈을 놓쳐버린 거지, 이 사람이. 어떻게 지금 목숨 부지하고 살고 있는 것만으로 저는 대단하고 대견하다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태어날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너무 큰 별을 안고 태어난 거예요. 그래서 너무 큰 별을 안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짊어져야 될 그 무게들이 너무 컸던 걸로 저는 느껴져요. 그래서 아이들이 성장을 할 때 본인이 본인에 맞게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거기에 맞춰서 그렇게 체계적으로 성장을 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어릴 적부터 그냥 틀에 맞춰진 그런 인생을 살았던 걸로 보여요. 그래서 이 큰 별을 안고 태어난 사람이 가슴 속에 큰 화만 가득 찬 거예요. 이게 큰 화가 있기 때문에 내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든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이며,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주에 인동살이 있기 때문에 사람 인간풍파가 되게 많았던 걸로 보여요. 그래서 내가 분명히 태어날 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금전이나 모든 것들 먹을 옷 입을 옷을 다 갖고는 태어났는데 사람에 대한 보살핌이 없었어요. 아무리 가족이 있어도 내가 진짜 힘들어도 내 가족이 나만 챙겨주면, 내 든든한 울타리가 있으면 어떤 역경도 헤쳐나갔을 텐데 이 사람은 금전만 있었지 그런 사랑과 보살핌이 전혀 없었어요. 만약에 어렸을 때부터 예술적 감각도 좋고 자기가 문예, 창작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갖고 태어난 그런 사람이에요. 어떻게 보면 진짜 큰 별, 정말 큰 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도 무궁하게 될 수도 있던 사람인데, 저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차라리 연예인이 안 되고 예술가나 그냥 뭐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밟아가는 오히려 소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치인이나 그런 쪽으로 나갔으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내 의지도 약한데 사람들 시비 구설수에 너무 이끌리다 보니까 내가 내 멘탈을 놓쳐버린 거지, 이 사람이. 이 병인생분들은 임인년 1, 2년 전부터 해서 임인년 때부터 구설이나 시비수가 굉장히 많이 따라들었을 거예요. 그러면서 내가 진짜 살아도 못 사는 지경에 돌았을 거고, 이때 나를 잡아주는 사람만 있었고 내 가족이라도 나를 조금 챙겨줬으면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됐었는데 세상 천지 혼자서 벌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돼서는 안 되는 거에 손도 대고 내 정신이 심신이 미약해지니까 이 사람이 그래서 그렇게 된 거지. 죄는 나쁘지만 사람한테 잘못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근데 이 사람의 운기가 10년에서 11년 이 정도는 막혀있는 형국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쉽지는 않아요. 어딘가에 이렇게 갇혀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좀 누군가가 진짜 절실하게 이 사람을 기도해주고 막 해서 이끌어줘야 되는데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어. 그냥 고립돼 있어서 그냥 어떻게 지금 목숨 부지하고 살고 있는 것만으로 저는 대단하고 대견하다 싶어요.
그럼 뭐 앞으로 방송 생활을 하는 것도 엄청난 시간이 있어야 가능한.
저는 모르겠어. 제가 보기에는 10년, 11년, 12년 요 정도는 그냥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이 사람을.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끌어주지 않는 이상. 근데 이 사람 주위에 사람이 없어요. 없어도 없어도 너무 없어. 냉기만 느껴지고 이 별이 그냥 활활 타는 이 불이 돼가지고 우주 속에 갇혀 있어요, 이 사람 지금. 갇혀서 자기가 왜 갇혀 있는지도 모르고 이 현실을 깨닫지도 못하고 자각을 못해요. 그만큼 심신이 많이 미약하고 지쳐있는 상태예요.
본인이 이제 그 연예인으로서의 화려한 삶을 좀 놓을 수 있을까요?
이 사람은 놓을 수 있어요. 이 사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연애 생활보다는 그림, 글 쓰고 자기 소신 발언하고 그런 세상을 더 좋아해요. 그러니까 나만의 세상 속에 갇혀있는 걸 더 좋아해서 그래서 연기라는 세상 틀에 갇혀서 여러 가지 인생사를 살았던 걸로 때웠을 수도 있어요. 그때 옆에서 누가 한 사람이라도 부모라도 나를 지켜줬으면 이 사람 이렇게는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사람 풍파를 겪어서 제일 안 좋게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인동살에 그냥 폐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. 인동살은 사람으로 인한 그런 풍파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내 사주에 인동살이 있다 하면 한 번은 집어넣고 가야 이런 것들에서 해방될 수가 있어요.
선생님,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